차올라라.
전개.
새로운 달이 떴어. 차올라라. 콜롬비나, 쿠타르, 달의 신. 원하는 대로 불러도 돼. 나는 이름이 여럿이던 시절에 익숙하거든. 원한다면 달의 축복을 내려줄게.
어, 안녕. 맡길 일이 있으면 얼마든지 말해. 돈만 내면 뭐든지, 아니, 대부분 해결해줄 수 있을 거야. 아마도.
일이야? 타깃은 너다!
나 불렀어? 안녕, 난 세토스라고 해. 넌 이름이 뭐야? 나한텐 무슨 용건이야? 일단 서 있지만 말고 따라와. 앉아서 얘기하기 좋은 곳을 알거든.
격려나 위로는 다른 사람들이 잘하지. 내 방식은 대가를 계산하는 거야.